뭘 남편 죽었는데 저, 저렇게까지 난리를 치냐고 이제 이해를 못해. 그러더니 날 시키기라도 해야 되니까 입이라도 내놓고 죽어요.
나 나와.
그러니까.
채니아빠 채널에 들어가시면 연천방송국이 추천 채널로 생겼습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연천방송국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지금 논에 물 보러 잠깐 왔는데 또 뱀이야, 또 뱀! 뱀! 가, 이 새끼야! 와, 크다, 씨. <laughs> 으... 개울을 싹 깎아놨네. 아주 그냥 대머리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아, 여기 통발 좀 늘어왔습니다. 아, 요즘에 댓글로 왜 족대질 안 하냐, 잠수 안 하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 많은데 저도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천을 오늘 채니 엄마랑 저기 최상류, 차탄천 최상류까지 갔다 왔는데 다 공사하고 있습니다. 준설 공사하고 뭐 저기 다리 공사하고 뭐 이것저것 공사하느냐고 차탄천이 보시다시피 완전히 흙탕물에 시뻘건 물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부유물도 너무 많이 떠가지고 뭐 할 수가 없어요. 이젠 낚시도 안 돼. 어, 그래가지고 오늘은 음, 차탄천의 지류, 지류하천, 또랑이라고 해야 되나? 또랑으로 통발을 늘어왔습니다. 또랑이 오히려 깨끗해요 요즘엔. 자, 보시면은 완전히 흙탕물이죠. 이런 공사가 어, 차탄천 최상류부터 지금 하류까지 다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흙을 퍼다 날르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흙을 퍼다 날르고 물은 흙탕물 되고 물고기들은 산란기인데 산란기 끝났을라나? 근데 아직도 산란하는 물고기가 많을 텐데 이렇게 다 이렇게 어, 하천을 헤집어 놔가지고 이게 맞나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 단순한 생각으로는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저는 일단 싫어요. 이런 게 하천을 자꾸 건드리는 게 싫은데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겠죠. 수해 예방의 목적도 있고 뭐 이것저것 목적이 있을 테니까. 하지만 전 싫습니다. 이게 하천 계속 건드리는 거 싫어요. 싫어요 해야지.
싫어요.
당신도 싫지?
응.
봤지? 오늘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어땠어 기분이?
그냥 물이 있을 곳이 없어.
그치? 고기가 살 곳이 없지?
고기를 떠나서 물도 없는데?
어?
없어지는데? 물도 흐르, 흐르지 못하잖아.
그러니까 물도 어, 다 하천은 공사를 막 해놓고 뭐 평탄화를 해버려 가지고 진짜 너무 자연스럽지 못하고 너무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냥 하천은 자연스럽게 냅두고 뭐 수해 예방 목적이나 뭐 그런 거만 조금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 너무 심해요. 이게 뭔가 이유는 있겠죠. 전 모르니까 모르니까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알면 이런 소리 안 하지. 보시면은 여기 차탄천이거든요. 차탄천에서 지류하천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류 지류하천이 있는데 이쪽에다가 통발을 놔볼 거예요.
자, 보시면 물은 깨끗하죠? 차탄천보다 훨씬 깨끗합니다. 지금 이쪽으로 농수로, 이게 도랑이라고 해야 돼? 농수로라고 해야 돼? 이쪽으로 해서 쭉 올라가면은 조금 이제 고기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통발을 넣겠습니다. 어, 여기 좋다. 후! 자, 보시면은 요런 도랑인데, 오, 저기 고기 많아, 많아, 많아. 물고기 다니는 거 보이죠, 지금? 엄청 많다. 우와, 엄청 많은데? 수백 마리는 보입니다, 최소한. 자, 여기다가 한번 놔볼게요. 자, 오늘 통발 미끼는 지난번에 효과를 봤던 괭이사료, 괭이사료 닫아버려. 여기서 멀리 던지면 날아가겠지? 하나, 둘, 셋. 아!
그렇게밖에 못 던져?
자, 이제 출동.
안 돼.
파자마 입었잖아.
왜요? 걸렸어?
자, 출동.
들어갔어.
아니야, 옆으로 살짝 섰어.
어?
섰어. 곧 죽어도 들어가기 <laughs> 싫어가지고.
들어갔어.
들어갔다.
안 돼. 어, 긴 바지 안 입고 다녀.
이거 미나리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맞아. 잘라?
그거 알려줘서 연못에 그거 뿌리 심으면 정화된대.
아, 그래? 그럼 이거 이거 뿌리를 심어야 돼?
어. 어, 잘라서.
가지를 심으면 안 되고?
아니야, 뿌리만. 미나리 맞아? 향 맡아봐.
난 미나리 향이 뭔지 몰라. 맞아?
맞나?
맞나?
그니까.
괜히 심었다 풀이면 어떡해. 여러분, 이거 미나리 맞나 한번 확인 좀 해주세요.
일단
<laughs> 일단 심어 놓을게요. 두 번째 미끼는 미꾸라지 새우 통발용 미끼. 여기에 또 미꾸라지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가져왔어요.
잘 들어갔다.
마지막 통발은 고양이 사료하고 통발용 미끼 같이 넣겠습니다. 거림길. 우리 집 주소는 뭔지 알아?
주소?
어.
주소는 알지.
아니, 무슨 길인지 알아? 무슨 길인지 모르지?
응.
나도 몰라.
뭐야?
동네마다 무슨 길이라고 전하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요.
와, 여기는 많겠다. 여기를 왜 와? <laughs> 안 오지.
그치? 왠지 미꾸라지 엄청 많을 것 같아. 와, 물 시원하다.
그늘이잖아.
고기 엄청 많다, 고기.
그래, 저 오면서도 보였어.
야, 저기, 저기. 고기 나가는 거 봐. 우와! <laughs> 피라미네.
와.
피라미야. 오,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야, 여기 명당이었구나.
와.
자, 일단 통발 여기다 놔볼게요.
비 많이 오면은, 와.
와. 와, 겁나 많다. 야, 여기 족대질 해도 되겠다. 피라미도 커, 심지어.
와, 진짜 많다. 그지?
응.
물 시원한 거 보니까 계곡물 같아. 자, 여러분 어쨌든 통발 세 개 놔뒀고요. 내일 와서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일로 뿅. 와, 씨, 오늘 뱀이 몇 번째야. 하루라도 뱀을 안 보면은 가시가 돋아요. 이거 무슨 뱀이 이게. <laughs> 지렁이 같아. 자, 여러분 다음 날이에요. 출동해 볼게요. 통발 거들어 가봅시다.
딱 보이는구만, 저기.
어, 빨리 와.
건져. 뭐, 이렇게 많은데.
뭐가 들? 오, 뭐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요. 고기가 이렇게 많은데 안 들어갈 리가 없지. 생각보다 많이 들. 뭐야, 한 마리인가?
뭐야, 조금밖에 안 들었네. 두 마리?
헐, 두 마리 들었다.
이렇게 많은데?
어,
다니는 물고기 이렇게 많은데? 막 다리를 막 치는데?
피라미. 피라미 한 마리하고,
여기 쪽에 또 있어. 붕어같이 생긴.
어, 붕어네? 세 마리네?
응.
자, 애기 붕어. 애기 붕어예요, 애기 붕어. 애기 붕어도 들어가. 피라미가 그래도 큰 게 들어갔다. 그래, 그지?
응.
들어가? 나 미꾸라지 잡고 싶어서 왔거든. 왜냐면 저 낚시 미끼로 쓰려고.
응.
미꾸라지가 한 마리도 없네. 신기하게. 그지?
저기로 가야지.
딱 미꾸라지가 있을 만한 포인트인데 미꾸라지가 한 마리도 없어요. 제발. 미꾸라지가 들긴 들었다.
진짜? 있나 보네.
보면 놀랄 거야.
이건 미꾸라지 미끼 넣었잖아.
어. 이거는 대물. 오.
어, 어.
와, 씨, 겁나 크다.
우와.
이게 미꾸라지야. 우와. <laughs> 크다.
미끼 근데 나오겠다.
장어 같다, 장어 같아. 생각보다 여러분 안 잡혔어요. 희한하네. 여기는 어포기 같은 걸 놔야 되나 보다. 일단 마지막 포인트가 기대, 제일 기대되거든요. 다리 밑 포인트. 한번 가볼게요. 마지막 통발. 야, 여긴 잡혔을까 안 잡혔을까 궁금하다. 근데 여기 워낙 많았어가지고 잡힐 것 같긴 해요. 통발 어디다 놨지 우리? 저 밑에다 놨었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고기 봐. 고기 봐, 고기 봐. 여기 이렇게 아니고 우리 족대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와. 와. 엄청나네. 여기, 여기 잡혔다. 많이 잡혔다, 많이 잡혔다.
와!
우와. <laughs> 그래, 이렇게 잡혀야지.
어, 얘 꼈, 낑겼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우와.
이야, 많이 잡혔어.
크다. 크다, 커, 커. 사방에 막 다녀.
와, 피라미야, 피라미. 갈겨니, 피라미. 자, 뭐가 잡혔나 봅시다. 이야, 여기도 이게, 야, 참종개도 있네. 갈겨니, 어이, 야, 갈겨니 종류가 엄청 다양하네. 버들치, 피라미, 그 다음에 동사리.
우와.
<laughs> 동사리. 근데 거의 다 잡힌 게 버들치네, 버들치. 뭐냐? 자, 거의 다 잡힌 건 버들치. 오, 진짜 오늘 종류별로 다 잡았다.
응, 붕어.
붕어, <laughs> 동사리.
응.
<laughs> 물 뱉어냈어. 동사리, 뭐 이것저것 다 잡혔습니다. 야, 여기가 어 재밌는 곳이네, 생각보다.
미꾸라지, 피라미.
미꾸라지가 많이 잡힐 줄 알았는데, 야, 미꾸라지는 딱 한 마리 잡히고 버들치가 가장 많이 잡히네요. 버들치가 사는 거 보면은 꽤 깨끗한 계곡물 같아요. 수온도 차가워.
응.
그치?
응.
어, 여기 줄기 쫙 따라가다 보면은 계곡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요. 요 줄기도. 여러분들은 집에 데리고 가서 어, 먹이로 줄게요. 지난번에 잡아왔던 거 벌써 한 마리도 안 남았습니다. 자, 그럼 요거 갖고 집으로 이동. 자, 여러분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그냥 넣어줄게요. 잠깐만. 오랜만에 수중, 연못 수중 촬영도 한번 해볼까요? 들어갑니다. 물풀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그늘이 많으니까 물고기들이 거의 여기 쪽에 숨어 있어요. 자, 그리고 상추도 어마어마하게 자라고 있어요. 우리도 한 삼 미터까지 키워보자. <laughs> 응.
상추 나무를 키워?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농, 어, 또랑, 또랑 한번 또랑에다 통발을 놔봤고요. 와, 또랑에 그렇게 물고기가 많은 건 처음 봤어요. 진짜 많더라고요. 뭐 종류도 다양하게 있더라고. <laughs> 저는 그, 그런 또랑에 그렇게 많은 종류의 물고기가 살고 있을지 어, 생각도 못했습니다. 있어봐야 뭐 미꾸라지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통발을 놔봤는데 뭐 피라미, 갈겨니, 뭐 동사리, 버들치 뭐 이것저것 다 있더라고요. 어, 참 시-, 신기한, 어, 또랑이었어요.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